자, 함수의 연속의 개념은 알지만 그때그때마다 왜 어렵냐면요. 이 에프엑스를 해석하는 게 어려워요. 잘 한번 봐봐요. 얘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거나 x가 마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쓴다라는 말이고, 얘는 마이부터 이일 때 쓴다라는 말인데 해석을 해줘야 돼. 이에서 함수값은 이 식을 쓸 거예요. 이보다 크니까 우극한은 얘를 쓸 거예요. 이해됐죠? 이보다 작을 때는 얘를 쓰라 그랬으니까 이에서 좌극한은 이 아래 거를 쓸 거예요 라고요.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번요. 마이를 기준으로 한번 봐봐요. 밑이 들어있으니까 마이에서 함수값은 이 식을 쓸 거고요. 마이보다 작을 때 쓰라 했으니까 마이에서 좌극한일 때 쓸 수 있는 거고, 마이보다 크다라 그랬으니까 마이에서 우극한일 때는 얘를 쓴다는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자, 잘 보세요. 지금 주어진 그림이 x는 이하고 x는 마이에서 그림이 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연속이 되려면 이라는 점과 마이라는 점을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먼저 이에서 함수값을 조사를 해볼게. 밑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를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 맞죠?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비가 함수값이에요. 그런데 이보다 클 때도 이 식을 쓰라 그랬으니까 우극한도 이에이 플러스 비예요. 동의하십니까? 근데 이제 이에서 좌극한을 알아봐야 되는데 이보다 작을 때는 얘를 쓰라 그랬거든요. 맞죠? 네, 하나 물어봅시다. 이에서 좌극한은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이를 기준으로 왼쪽에서 다가오는 거를 보고 이에서 좌극한이라고 해. 근데 이 이는 이하고 아주 가까워. 오케이? 그러면 얼마 정도 될까? 느낌상 일 점 구구구구구구구구 이런다, 이렇게 느껴야 돼. 그런데 절대값이 있네. 이 x값은 이로 왼쪽에서 다가가기 때문에 얼만지는 몰라도 양수라는 건 정확하게 알 수 있지. 동의하십니까? 그 다음에 이는 이인데 이보다 작기 때문에 사보다는 좀 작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 양이 음수가 되겠죠.
네.
약분이 되네요. 이를 넣어주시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됐죠? 이게 겁나 어려운 거야, 지금 내가 한 게. 됐냐? 얘가 함수값, 얘는 우극한, 얘는 좌극한인데요. 이 세 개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어쩐다? 식이 하나 만들어진다. 이에이 플러스 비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관계식이 하나가 나오고, 또 마찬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이에서 함수값을 알아볼 건데 밑이 여기 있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넣으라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마이보다 작을 때 쓸 수 있다 그랬으니까 마이에서 좌극한일 때 이 식을 쓸 수 있는 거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우극한만 구하면 되겠네. x가 마이에서 우극한으로 다가올 때 이 식을 써야 되잖아. 근데 수직선상에서 마이라는 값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다가오면 마이너스 일 점 구구구구구구 이렇게 된다는 거 느껴지지? 하지만 음수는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지. 이렇게. 근데 마, 마이너스 일 점 구구구인데 제곱하면 사보다 작아. 그지? 그러니까 요 안이 음수라는 걸 알게 돼. 합차 공식이고요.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없애고요. 얘랑 얘랑 없어지네요. 됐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있는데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네. 그러면 함수값, 우극한, 좌극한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또 관계식이 하나가 나와요. 플러스 사분의 일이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에요. 됐죠? 그러면 b가 얼마란 소리예요? 아니 a가 얼마란 소리예요? 영이란 소리고요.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이런 소리가 나온다 이 말이야. 어렵지? 그지?